이사한 지 일주일이 지났다. 하지만 크게 상관없다. 그냥 지금 죽을까? 괜찮으세요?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? 알아보는 중이에요 누가 이 건물에 가둔 걸 수도 있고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현 시간부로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합니다 최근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저항, 환청, 환각 등의 증상을 보이는 자는 격리하시고 저 감염자예요 괴물 화가 진행 중인 게그둘 뿐일까요? 아무도 모르는 거네. 우리 에겐 차 연수 보다 강력한 무기 는 없어요. 우리는 절망 속에 서 있습니다. 그래도 우리는 살아 있습니다. 그 마지막까지 우리는 견디고 버틸 겁니다. 있어요, 사람을 해치지 않는 괴물들이 괴물은 괴물일 뿐이야. 이것은 질병이 아니다. 저주다.